오늘은 5월 2주차 코인 주요 이슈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NFT 프로젝트 메타콩즈가 체인을 클레이튼에서 이더리움으로 변경된다고 합니다. 메타콩즈는 NFT 보유자들을 대상으로 체인 변경 찬반 투표를 진행했는데 96.7%가 체인 변경에 찬성하면서 이더리움으로 변경하기로 결정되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명품 브랜드 구찌가 올 여름까지 모든 북미 소재 매장에서 암호화폐 결제를 허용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지원하는 암호화폐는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이더리움, 랩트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 시바이누 및 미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 5종이며 결제는 이메일을 통해 고객에게 전송된 QR코드를 통해 이뤄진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유럽연합 이사회가 NFT 발행에 대한 규제 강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EU의 암호화폐 규제 안인 마이카에 NFT 발행 관련 규제 내용이 포함된다면 NFT 발행자들은 현지 규제기관에 의무적으로 등록돼야 하며 발행자가 법인으로 제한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로 인터넷 은행 카카오뱅크가 암호화폐 거래소의 실명계좌 계약을 조만간 맺을 것이라는 전망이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빗썸, 코인원 등 가상자산 거래소 세 곳이 최근까지 카카오뱅크와 탈중앙화금융 관련 협력 방안 등에 대한 스터디를 진행했으며 해당 스터디에 대해 사실상 은행의 실명계좌 제공을 위한 실사에 준하는 내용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솔라나의 NFT 거래량이 250% 급증하였다고 합니다. 솔라나 네트워크의 NFT 거래량 증가가 이더리움 NFT 거래 시장의 인기에 영향을 받은 것이 분명해졌음을 나타내며 솔라나의 OK베어스는 가장 주목할 만한 프로젝트 중 하나로 뽑히고 있습니다.